그러니까 오늘의 핵심은 이거예요. 말은 부드러워졌는데 목표는 그대로다. 요즘 뉴스 보면서 이런 체감 드셨을 거예요. 트럼프가 한마디 하면 환율이 흔들리고 주식이 출렁이고 원자재가 움직입니다. 우리가 투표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우리 통장과 카드값이 먼저 반응해요. 왜냐하면 관세는 결국 가격으로 오거든요. 관세는 기업이 내는 것 같지만 끝에는 소비자가 맡습니다. 수입품 가격, 부품 가격, 운임, 그 다음엔 물가 기대 심리까지 같이 들썩이죠. 특히 이번 건이 무서웠던 이유는 대상이 유럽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럽은 미국의 큰 교역 상대이고 공급망도 촘촘하게 얽혀 있습니다. 자동차도 항공도 방산도 제약도 서로 얽혀서 한쪽이 관세를 던지면 다른 쪽도 보복으로 받아치기 쉬워요. 그러면 어떤 장면이 벌어지냐면요. 기업들은 계약서를 다시 쓰기 시작합니다. 선적을 미루고 재고를 더 쌓고 환헤지를 늘립니다. 이게 돈으로는 뭐냐? 현금이 마른다는 뜻이에요. 현금이 마르면 투자가 줄고 투자가 줄면 고용이 느려지고 고용이 느려지면 소비가 쪼그라듭니다. 관세 전쟁은 단순히 국경에서 끝나는 싸움이 아니라 기업의 현금 흐름을 통해 실물 경제로 번지는 싸움입니다. 여기서 트럼프가 한 발 물러선 이유를 경제적으로 풀면 겹친 요인이 여러 개였다고 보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단일 이유로 설명하면 꼭 틀리더라고요. 첫 번째는 시장의 경고등입니다. 관세 전쟁은 인플레이션을 다시 자극할 수 있고 그 순간 금리 기대가 흔들립니다. 금리 기대가 흔들리면 성장주가 맞고 기업 투자도 움찔하고 전체 위험자산이 한 번에 흔들리죠. 실제로 다보스 발언 이후에 시장이 안도했다는 보도가 나왔고 트럼프의 강경 발언이 만들어낸 긴장감이 금융시장에 부담이 됐다는 해석도 함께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동맹 비용입니다. 그린란드는 덴마크의 자치령이고 유럽 입장에서는 주권 문제로 받아들이기 쉬워요. 여기서 군사 옵션이 열려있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 나토 내부 신뢰가 갈라질 수 있습니다. 신뢰가 갈라지면 어떤 비용이 생기냐면요. 방위비 분담 협상은 더 거칠어지고 공동 방위 프로젝트는 지연되고 정보 공유도 미묘하게 느려집니다. 겉으로는 안 보이는데 실제 안보 비용이 올라가요. 세 번째는 트럼프식 협상의 전형입니다. 크게 던지고 상대가 겁을 먹고 그 다음에 한 발 물러서면서 내가 합리적인 사람처럼 보이게 만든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양보가 아니라 새로운 협상판을 깔았다는 점입니다. 그게 이번에 말한 합의의 틀이죠. 내용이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이 오히려 포인트입니다. 비어있는 틀은 앞으로 무엇이든 넣을 수 있거든요. 그럼 트럼프가 그린란드를 왜 이렇게까지 원하는지 경제 관점에서 진짜 핵심만 잡아볼게요. 사람들이 광물 자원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보다 더 큰 건 위치입니다. 북극은 이제 단순히 얼음이 아니라 길입니다. 항로가 열리고 군사 감시 체계가 필요해지고 위성 기반 방어 개념이 커지면서 북극 주변 거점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미사일 방어 구상과 조기 경고 체계, 그리고 북극에서 러시아와 중국의 움직임을 견제하는 구도가 한 덩어리로 묶입니다.
그린란드는 지도에서 멀어 보이는데 군사 동선에선 굉장히 가깝게 잡히죠. 이 대목에서 중요한 건 그린란드를 실제로 사느냐 못 사느냐가 아닙니다. 그린란드를 둘러싼 협상을 통해 북극에서 미국이 주도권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동맹의 돈과 자원을 끌어오느냐가 더 큰 게임일 수 있어요. 쉽게 말해 소유권이라는 단어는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는 강한 단어고 그 뒤에서는 방위협력과 투자, 기지 운영과 광물 공급망 같은 실무가 돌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관세 철회가 왜 같이 붙었는지 보이죠? 관세는 동맹을 압박하는 지렛대고 동시에 시장을 흔드는 폭탄입니다. 폭탄을 들고 협상장에 들어가면 상대는 움직이지만 내 바닥도 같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실리적인 모양은 이거예요. 폭탄은 잠깐 내려놓고 대신 틀을 만들었다고 선언해서 협상 주도권은 가져간다. 이게 왜 깜짝 발표처럼 보이냐면요. 뉴스는 종종 메시지 중심으로 보도하지만 협상은 타이밍으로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다보스는 전 세계 투자자와 기업들이 한 곳에 모인 무대예요. 그 자리에서 내가 긴장을 낮춘다고 말하면 시장은 그 말 자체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발표 직후 주가가 오르고 변동성이 줄고 위험 회피가 조금 풀립니다. 이건 트럼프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신호예요. 내가 한마디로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다. 이 능력 자체가 정치 자산이거든요. 여기서 잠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런 국제 이슈를 그냥 정치 뉴스가 아니라 내 월급과 내 투자, 내 물가로 번역해서 계속 쉽게 풀어드릴게요. 이제 사람들 반응도 딱 갈립니다. 댓글 분위기 상상되시죠? 저거 결국 전쟁 협박 아니냐, 무력은 안 쓰겠다면서 기억하겠다는 말이 더 무섭다. 관세는 철회했다면서 소유권은 왜 또 얘기하냐, 말이 앞뒤가 안 맞는다. 솔직히 미국이 북극에서 밀리면 우리도 불안해진다. 현실적으로 협력이 필요하다. 이 반응들이 전부 중요한 이유는요. 지금은 도덕평가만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비용 계산으로 연결되는 문제라서 그래요. 그린란드 이슈가 우리 일상과 연결되는 지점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주식입니다. 관세 전쟁이 커지면 글로벌 기업들의 마진이 줄어드는 우려가 커지고 그 순간 위험자산 선호가 꺾일 수 있어요. 둘째는 환율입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면 달러가 강해지는 쪽으로 쏠릴 때가 많고 그러면 수입물가 압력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기름값, 원자재, 그리고 생활물가 체감이 늦게 따라오죠. 셋째는 산업입니다. 한국은 유럽 시장 비중이 꽤 큰 업종들이 있고 미국과 유럽 사이 마찰이 커지면 규제와 기준이 달라지면서 기업들이 이중 비용을 떠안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하면 그럼 트럼프가 착해져서 관세를 철회한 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물으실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맞습니다. 불붙을 뻔한 불이 잠깐 꺼진 셈이니까요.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이게 끝이 아니라 시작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 트럼프는 목표를 접었다고 말하지 않았고 합의의 틀이라는 새 판을 깔았다고 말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가 가능하냐? 가장 현실적인 건 소유권 같은 단어는 계속 꺼내면서도 실제로는 방위 협력과 경제 투자 패키지로 압박의 강도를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덴마크와 그린란드가 주권을 지키는 대신 미국의 북극 방어망에 더 깊게 들어가고 기지 인프라와 자원 개발에 미국 자본이 더 많이 들어오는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전통적인 동맹 협력처럼 보이지만 협상력이 누가 쥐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죠. 그리고 여기서 관세는 언제든 다시 꺼낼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오늘은 철회, 내일은 유예, 다음 달엔 재검토. 이 패턴이 반복되면 기업들은 계획을 짧게 가져가고 투자는 보수적으로 됩니다. 투자가 보수적으로 되면 성장률이 내려가는 방향 압력이 생기고 그 부담은 결국 고용과 임금으로 넘어가요. 국제뉴스가 내 월급의 변동성을 키우는 구조, 이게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입니다. 실제 사례 하나로 그려볼게요. 한국에서 사십 대 직장인 A씨가 있습니다. 미국 주식과 유럽 비중 섞인 글로벌 지수를 적립식으로 사요. 그런데 어느 날 트럼프가 관세를 던졌다는 소식이 뜨고 그 다음 날 지수가 흔들립니다. A씨는 불안해서 매수를 멈추고 현금으로 대기합니다. 이게 개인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전 세계의 A씨가 수백만 명이면 그게 시장의 흐름이 됩니다. 시장은 결국 사람들의 불안이 합쳐진 결과물이거든요. 반대로 트럼프가 관세를 철회한다는 신호를 주면 A씨는 다시 매수를 재개합니다. 그래서 정치 발언은 실물의 공장보다 먼저 사람의 손가락을 움직입니다. 매수 버튼, 매도 버튼이요. 여기서 트럼프가 얻는 건 뭘까요? 첫째는 협상 주도권입니다. 내가 던지면 흔들린다. 내가 거두면 안정된다. 이 프레임은 상대에게도 국내 유권자에게도 먹힙니다. 둘째는 책임 회피 여지입니다. 관세를 실제로 때리기 전에는 피해가 현실화되지 않습니다. 위협관계에서는 상대를 움직이게 만들면서도 내 경제 성적표는 덜 더럽힐 수 있어요. 셋째는 동맹 재결입니다. 나토 안에서 북극 안보의 우선순위를 끌어올리고 유럽 각국이 더 많은 자원과 비용을 내도록 압박하는 명분으로 그린란드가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럼 유럽은 왜 쉽게 못 버티냐? 그냥 자존심 문제만이 아니라 내부 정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권을 건드리는 이슈는 국내에서 바로 표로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유럽은 대체로 이런 태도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군사력 배제 발언은 환영한다. 하지만 소유권 요구는 받아들일 수 없다. 다만 북극 안보 협력은 확대할 수 있다. 이 미묘한 문장들 사이에서 앞으로 실무 협상이 굴러갈 거예요. 그리고 그 협상 과정에서 기업들은 계약을 조정하고 투자자들은 포지션을 줄였다 늘렸다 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할 포인트는 단순합니다. 말이 거칠어지는지, 관세 같은 비용 카드가 다시 올라오는지, 그리고 합의의 틀이 구체화되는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슈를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는 세계화가 싸게 사는 시대를 만들었다면 지금은 지정학이 비싸게 사는 시대를 만들고 있구나. 국가 간 긴장이 커지면 보험료가 오릅니다. 해상 운송보험, 환헤지 비용, 재고 비용, 조달선 다변화 비용 전부 가격에 숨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한발 후퇴는 평화선언이라기보다 비용 관리에 더 가깝습니다. 지금은 시장과 동맹을 너무 자극하면 내 부담이 커진다. 그러니 일단 모양을 바꿔서 협상을 길게 끌고 가자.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철회는 끝이 아니라 더 오래가는 게임의 시작입니다. 만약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 관세 카드가 다시 켜질 때 시장이 어떤 순서로 흔들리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지표를 먼저 보면 덜 휘둘리는지 같이 정리해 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그 다음 이야기를 더 빠르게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남길게요. 여러분은 이 뉴스가 안보 이야기로 들리세요? 아니면 결국 물가와 내 월급 이야기로 들리세요?